꽃말을 한번 만들어 볼까?
귀엽고 사랑스러운?
다 타버리면 어떡하지?
몰라 몰라.
아, 키키. 인성아, 안녕.
뽀미 누나 안녕하세요.
어? 세빈이는? 세빈이가 안 보이네?
엄마랑 화분 치우고 온댔어요.
화분?
뽀미 언니.
어, 세빈아.
응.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꽃이 다 시들어버렸어요.
아, 그랬어?
엄마랑 예쁘게 키웠는데.
음, 많이 속상했겠다. 느리를 불러줄게. 링키링키 티링키 뽀뽀뽀 티링키.
귀 기울여 들어줄게. 꼭 안아줄게. 바람과 햇살과 비와 땅 자연과 함께.
우리.
아유, 세빈아, 괜찮아.
누리야!
예쁜 꽃은 언제든 또 만나게 될 거야.
근데 꽃을 보려면 봄까지 기다려야 되잖아.
아니야. 겨울에도 예쁜 꽃들이 피어나.
정말?
그럼.
진짜 겨울에도 피는 꽃이 있어요?
그럼 어떤 꽃들이 있는지 한번 만나볼까? 링키링키 티링키 뽀뽀뽀 티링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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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우리 우리 우리가 알려줄게. 궁금한 건 뭐든지 우리 박사. 쌩쌩 찬바람이 불고 하얀 눈이 소복히 쌓이는 겨울에도 예쁘게 꽃을 피우는 친구들을 소개해줄게. 먼저 하얀 눈 속에 빨갛게 피어나는 꽃 동백, 잎이 하트 모양을 닮은 시클라멘, 그리고 재미있는 전설이 전해지는 수선화는 겨울부터 봄 사이에 아름답게 피어나는 꽃이야.
우와, 겨울에도 예쁜 꽃이 많이 피는구나.
맞아. 겨울꽃들도 세빈이랑 친구하고 싶을 거야. 그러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마.
고마워, 누리.
뽀미 누나, 그런데 수선화에는 재미있는 전설이 있다고 했잖아요. 어떤 이야기예요?
아, 수선화에 전해지는 이야기? 들려줄까?
네!
네. 좋아, 잘 들어봐. 아주 아주 먼 옛날 나르시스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어. 나르시스는 아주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어서 모든 요정들이 좋아했지.
어, 나르시스 너무 멋지다.
너무 멋져. 하지만 나르시스는 아무에게도 관심을 주지 않았어. 그러던 어느 날 나르시스는 숲으로 사냥을 하러 갔다가 호숫가에서 잠시 쉬게 되었는데 호숫가에 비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
어? 오, 이렇게 멋진 사람이 있다니. 당신은 누구십니까?
호수에 비친 모습이 자기 자신인 줄 몰랐던 나르시스는 그 멋진 모습을 좀 더 가까이 보려다가 그만 호수 속으로 빠져버렸어.
살려줘!
그 이후 나르시스가 빠진 호숫가에 꽃이 피어났는데 그 꽃이 바로 수선화래.
와, 그러니까 나르시스는 자기 모습에 반한 거네요?
맞아. 그래서 수선화의 꽃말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자기애라고 해.
자기를 사랑하는 꽃? 재밌다.
그치? 아까 봤던 빨간 동백꽃은 기다림, 진실한 사랑 이런 꽃말을 가지고 있대.
꽃말도 예쁘다.
어? 그럼 우리도 꽃말을 한번 만들어 볼까?
꽃말이요?
꽃말이요?
응. 인성이와 세빈이가 각자 꽃이 됐다고 상상을 하고 나를 나타내는 말을 생각해 보는 거야. 나를 사랑한 수선화처럼 말이야.
재밌겠다.
세빈이는 어떤 꽃말을 가지고 있을까?
귀엽고 사랑스러운?
뭐? 에이, 말도 안 돼.
왜? 아주 잘 어울리는데? 귀엽고 사랑스러운 세빈꽃. <laughs> 인성이는?
어, 저는요, 음, 호기심 많고 다정한?
오, 그것도 딱 잘 어울린다. 호기심 많고 다정한 인성꽃?
그럼 뽀미 누나는요?
어, 나는 인성이랑 세빈이가 한번 만들어 볼래?
어, 좋은 친구.
맞아, 제일 좋은 친구.
제일 좋은 친구 뽀미꽃?
네!
우와, <laughs> 정말 좋다. 고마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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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키키!
어, 키키.
어, 안녕.
키키!
어?
키키도 한번 만들어봐.
뭘?
키키의 꽃말.
내 꽃말?
응, 우리 모두 하나씩 지어봤거든. 키키도 키키를 나타내는 말을 한번 생각해봐.
아, 그거라면 당연히 내가 최고, 내가 제일이니까. 키키키.
키키키키키 키키키키 키키 웃기다 키키 키키키 정말 웃겨. 너희들이 하는 건 몽땅 웃겨. 하하하하. 이제 그만. 내가 할 거야. 내가 제일 잘해. 키키.
나는 뭐든지 최고로 잘하는 키키니까 내 꽃말도 당연히 최고로 해야지. 그러니까 내가 꽃이 되면은 잎도 제일 크고 키도 제일 커서 꽃봉오리가 하늘까지 닿는 최고로 멋진 키키꽃이 될 거라고. 키키키.
그런데 키키, 하늘 위까지 키가 큰 꽃이면 태양 때문에 너무 뜨겁지 않을까?
어?
그러다가 꽃잎이 다 타버리면 어떡하지?
우와, 태양, 아 뜨거워.
키키, 농담이야.
어, 몰라 몰라.
아, 키키.
아, 아유.
아.
아휴, 키키도 참. <laughs> 링키 링키 티링키 구독, 좋아요 눌러봐.